여기? 뭐야? 뭐야? 바다잖아? 눈앞에는 새하얀 해변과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가 펼쳐져 있었다. 수평선 위에 조용히 떠있는 저것은 달일까 아니면 태양일까? 현실과 너무나도 동떨어진 광경이지만 이상하게도 무섭지는 않다. 작은 파도는 구름 위에 흘리듯 밀려왔다 나가며 바다와 해변의 경계를 허물고 있었다. 기분 좋네. 신기하네요. 전철 안에 바다가 있다니. 기분 좋은 바람이 피부를 어루만진다. 너무나도 부드러운 감촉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았다. 낙원이라는 곳이 존재한다면 이런 곳을 말하는 게 아닐까? 갑자기 온몸이 근질거리네요. 좋았어. 타츠나미는 신발과 웃옷을 휙 벗어버리고 파도에 발을 담갔다. 그대로 첨벙거리며 바닷속으로 들어가 뒤돌아 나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와, 따뜻해요. 이상한 것도 없는 듯하니 들어오셔도 괜찮을 거예요. 선배도 빨리 들어오세요. 어, 알았어. 기다려. 양말까지 다 벗고 하얀 모래 위를 밟았다. 그러네. 진짜로 따뜻해. 얼마만에 들어가 보는 바다인지. 바다는 무척 차갑다고만 생각했는데 따뜻한 바다라니 놀랍네. 그렇지만 이 바다도 결국 진짜 바다는 아닐 테지. 사실 9월 언저리에 해를 저물 때쯤에는 바다가 이렇게 조용하고 따뜻해져요. 해수욕 시즌은 7월과 8월이니 그쯤에 들어가면 아직 차갑겠지만요. 오, 되게 잘하네. 타츠나미 바다에 자주 가? 옛날에 바다 근처에 살았던 적이 있어요. 일상과 바다가 가까운 시절이었죠. 지금 사는 동네에 이사한 후로는 시간도 없고 멀기만 해서 안 가게 됐지만요. 가끔씩 그리워지기는 해요. 그저 바라보고 싶어지는 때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요. 그 바다는 파도가 거의 없는 조용한 바다였어요. 그래서 이 바다에 있어도 자꾸만 그리워져요. 설명은 잘 못하겠지만 너무 아늑한 곳이에요. 언제까지나 머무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었구나. 추억이 깃든 장소라. 그런 게 있으면 좋지. 그럼 선배는 이 바다를 추억의 장소로 삼으면 돼요. 어? 아니야. 아무래 그래도 그건 좀. 저도 이 바다를 소중한 장소로 삼을게요. 선배와 저만의 소중한 장소예요. 어때요? 바람 피우는 거야? 바람 피우는 거야? 니게는 이미 고향 바다가 있잖아. 네? <laughs> 이야기가 왜 그렇게 흘러가요? 바람이라니 결코 아니에요. 농담 한번 해봤어. 그래도 이곳에 왔던 추억은 앞으로도 간직하고 싶어. 그러게요. 정말로 기분이 좋아지는 곳이에요. 계속 머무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게. 너무 오래 있으면 감기 걸릴 테니 슬슬 나갈까요? 아, 기분 좋았어요. 저도 오랜만에 바다에 들어가 봤네요. 정말 좋았어요. 그럼 이제 개찰구 쪽을 조사하러 가볼게요. 그 안쪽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야만 하니까요. 억누르지 못할 편안함이 내 사고 회로를 망가뜨려간다. 여기서 나가고 싶었을 텐데. 나는 왜 여기에 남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지? 가자. 어? 왜 속이 뒤집혀? 여긴 어디야? 난 이딴 곳 몰라. 그런데 왜? 괜찮아? 지금 바로 밖에 나갈게. 괜찮아요. 들어가요. 와, 나 스킵할 뻔했어. <laughs> 숫돌이 있다. 이미 사용했던 적이 있다. 아, 타츠나미도 같이 들어오는구나. 가지고 있던 녹슨 칼을 갈았다. 일회용 칼을 입수했다. 사람을 죽이는 물건은 다 빨간색으로 변하네.
선배, 잠깐 괜찮으실까요? 말씀드려야 할 이야기가 좀 있어서요. 실은 저 쌍둥이 여동생이 있어요. 있었다? 벽에 붙어있는 가족사진도 저와 여동생, 부모님의 사진이었어요. 죄송해요. 이런 이야기 뜬금없으시겠죠? 그래도 꼭 들어주셨으면 해요. 저희 집은 부모님이 심할 정도로 엄하셨어요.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면 손부터 나가는 게 당연했었고요. 매일매일 공부만 하느라 어디 놀러 다니지도 못했어요. 그 녀석은 머리가 나빴는데도 매번 놀다가 혼이 났었고, 저도 속으로는 놀고 싶었지만 그 녀석처럼 되기는 싫기도 했고, 부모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필사적으로 노력했어요. 그랬었구나. 많이 힘들었겠네. 정말 죄송해요. 어쩌다 이런 소리까지 하게 됐는지. 아니야, 털어놔줘서 고마워. 타츠나미를 더 알게 돼서 기뻐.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린 사람은 선배가 처음이에요. 털어놓고 보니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제 기억에, 제 기억에 없는 방일 텐데 들어가니 어쩐지 무서워져서. 이곳이 타츠나미에게 무척 중요한 장소라서 그런지도 몰라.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다 괜찮을 거야. 예. 그 여자 안 나타나네? 어, 이제 예리한 칼 그거 말 안 하네? 선배, 저쪽을 부탁드릴게요. 내가 베는 거야? 둘이서 예리한 칼을 사용해 붉은 고치를 같은 것을 베어냈다. 깔끔하게 없어졌는데. 선배 고마워요. 타츠나미도 고마워. 네, 이 앞에 계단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나아가봐요. 응. 여기 선배, 저 같은 걸 신경 써주셔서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선배가 안 계셨다면 제 마음은 이미 꺾이고도 남았을 거예요. 그러고 보니 플랫폼에서 나를 구해줬을 때도 그런 말을 했었지. 네, 그때부터 그랬지만 옛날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선배가 존재하기에 저 역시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었다고요. 타츠나미.
어, 잠깐. 타츠나미는 친구도 많을 테고 상사 평가도 좋았잖아. 상사들 평가도 좋았잖아. 뭐든 다 잘하고 성격도 밝고 배려심도 깊고. 그런데 왜 날 그렇게 봐주는 거야? 그건 말이죠. 자주 엮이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편하게 대화하는 상대는 오직 선배뿐이에요. 어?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타츠나미? 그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요? 절 어떻게 여기고 계셨길래? 실은 나도 너처럼 여겼었어. 피해 다녔던 것도 나 같은 게 타츠나미 옆에 있어도 괜찮을까 하고 자신감이 없어서였어. 하지만 타츠나미와 함께 있으면 너무 즐겁고 일상 속의 친구 같고 있는 그대로의 나와 함께하며 시답잖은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 그래서 예전처럼 돌아가서, 아니 예전보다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서 무척 기뻐. 네? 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당황했어요. 저도 기뻐서. 선배도 저를 가장 특별하게 여기셨다는 말씀이시죠? 헤헤. 아, 너무 기뻐요. 이게 사랑으로 발전하는 건가? 조금이나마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런 짓은 안 해도 됐을 텐데. 많이 바뀌었다. 이 앞은 위험합니다. 출입 금지. 어, 손으로도 쉽게 풀리네요. 그러게, 이렇게나 엄중하게 막아놨는데 왜 이렇게 쉽게 풀리지? 타츠나미와 출입금지 팻말을 손으로 풀어냈다. 이제 칼을 안 쓰네. 이제 됐네요. 선배, 엘리베이터 버튼 좀 눌러주시겠어요? 그래, 알았어. 이 엘리베이터 밑으로만 갈 수 있는 모양이네요. 버튼을 누르면 작동하겠지만 다시는 되돌아오지 못할 것 같아요.
선배, 지금까지 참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이렇게나마 선배와 다시 한번 여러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 무척 기뻤어요. 여기서 빠져나가 돌아간 후에도 앞으로도 같이 얘기하고 그래요. 정말 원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만약 못 돌아가더라도 저기 타츠나미, 앞으로도 타츠나미를 친구로 여겨도 될까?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미 친구잖아요. 그렇지? 미안. 이상한 질문을 했네. 음, 앞으로도 잘 부탁해. 네. 저기 선배, 앞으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저와 함께 가겠다고 약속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함께 갈게. 타츠나미를 두고 사라지지 않을게. 어, 여기 원래 선택지 있는데 없어졌네. 역시 그런 거였어. 내가 이곳에 온 이유는. 엘리베이터가 지하층에 도달한 것 같다. 계속 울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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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대네. 짐가방이 있다. 이 안에 들여다보면 모든 것을 떠올리게 될지도 몰라요. 선배, 각오는 되셨나요? 어, 준비됐어. 잠깐만 기다려줘로 바뀌었네. 준비됐어. 타츠나미와 함께 짐가방을 열어 안을 들여다보았다. 모든 것을 떠올리고 말았다. 그날 밤에 무슨 선택을 했는지도. 오랜만이에요, 선배. 아, 어, 타츠나미? 아, 이제서야, 이제야 잘 봐주셨군요, 선배.
착각은 하지 마셨으면 해요. 이것도 다 선배를 위한 일이니까요. 선배, 이 여자가 죽어줘서 기쁘죠? 그렇죠? 뭐? 그게 누군데? 어디선가 본 적 있는 여성이 피투성이가 된 채 엎드려져 있다. 말도 안 돼. 설마. 아오이유. 도대체 아오이인데 아오이유가 누구야 도대체? 아, 이게 대체 무슨... 왜? 선배 줄곧 힘들어 보이셨으니까요. 제가 뭘 해드릴 수 있을지 고민해봤어요. 그러다가 문득 그 생각이 났어요. 선배를 괴롭게 했던 녀석들을 다 없애버리면 된다고. 선배 잘 됐네요. 그 녀석을 잊을 수 있게 됐고 짜증나는 상사는 산산이 박살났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냈던 사람들은 활활 타올라 잿더미만 남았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오로지 선배만을 위해서요. 선배 기뻐해 주실 거죠? 타츠나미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하나도 이해할 수 없었다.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이르고 말았지? 타츠나미를 피해 다녔던 건 나였다. 내 행동 때문에 모든 것이 틀어지고 말았다는 건가? 내가 원인이란 뜻인가? 다 내 탓인가? 내가 죽인 건가? 그래, 전부 다 내 책임이야. 그렇다면 그 책임을 져야만 해. 도망치자. 함께. 타츠나미 고마워. 날 위해 이렇게까지 해줘서. 이 지경까지 이른 건 다 내 책임이야. 너 혼자서 죄를 짊어질 필요는 없어. 도망치자. 함께. 이것이 나의 선택.
그래, 그렇게 된 거였어. 타츠나미, 처음부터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아니요. 저 처음엔 아무 기억도 없었어요. 하지만 조금씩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이 역은 말이죠. 선배가 만들어낸 공간일 거예요. 죄의식에 짓눌린 선배가 도망치며 마음의 문을 잠가버린 안전지대였던 거죠. 선배가 함께 도망치자고 말씀해 주셨을 때 저는 너무나도 기뻤어요. 제 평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선배가 진정으로 행복하실 수만 있다면 저는 어찌돼도 상관없어요. 선배가 모든 것을 내버리고 저를 선택해주신 그 마음, 앞으로도 영원히 변치 않을 거라 믿을게요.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돌아오고 싶다는 마음을 굳히면 지금 당장이라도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진정으로 그것을 바라신다면요. 그딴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으신 거예요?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을 바라면 돌아갈 수 있다고? 하지만 그곳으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원래 일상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 게다가 여기 있으면 타츠나미와 함께할 수 있어. 나는 이곳에 남기를 바라고 있는 건가? 내가 나를 데려가려 해. 분명 도망칠 수 없겠지. 혼자는 외로워. 같이 있자. 모든 것을 함께하자. 저리 비켜. 도망칠 필요 없어. 이곳은 사이한테 여기 있으면 돼. 돌아가봤자 아무 의미 없어.
이곳에 있으면 외롭지 않아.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 그가 곁에 있으니까. 내게 최고의 행복이란 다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절대적인 안심. 그 행복이 여기 있어. 이곳에 계속 남아있자. 그래, 타츠나미가 있으면 안심할 수 있어. 자, 이곳에서 절대적인 안심을 영원히 변치 않는 둘만의 멋진 세상으로 가자. 그래, 더 이상 뿌리칠 필요는 없어. 이곳에 남아있기만 하면 아무 걱정 안 해도 되겠지? 네, 그러네요. 누군가에게 혼날 일도 거부당할 일도 없어요. 고독 속에 빠질 필요도 누군가를 잃을까봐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선배, 저와 여기서 앞으로도 함께해요. 자, 단 하나의 선택을. 여기서 앞으로도 함께하자. 앞으로도 함께하자. 단 둘이서 영원히. 아, 선배 진심이죠? 저도 언제나 그것만을 바라왔어요. 정말 기뻐요. 너무나도 행복해요. 타츠나미. 하, 타츠나미는 이런 나를 받아들여주는구나. 이렇게나 기쁜 일이 또 있을까? 타츠나미, 고마워.
더는 숨길 필요 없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면 되니까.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없어. 타츠나미가 나와 함께 해주니까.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니까. 날 이끌어주고 지켜줄 테니까. 타츠나미만 있으면 다 괜찮아질 거야. 여기서 나가고 싶어 하던 나 자신이 어리석게 느껴져. 여기는 너무나도 멋진 곳인데. 저는 선배만 제 곁에 계신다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영원히 저와 함께해요. 사이아트 낙원에서. 선배, 지금까지 참 힘드셨죠? 이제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돼요. 언제나 외로웠어. 나는 왜 이 모양일까 하면서 날마다 자책하며 괴로워했어. 항상 언제나 그렇게 살았어. 인정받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맞춰 살았어. 필사적으로 미움받지 않으려고 했어. 하지만 이제는 외롭지 않아. 타츠나미가 내 곁에 있으니까. 선배, 언제까지나 어디까지나 저와 함께해요. 앞으로도 영원히 어디까지나 함께. 사이아트요.
엔딩 Z. 어디까지나 함께. 왜 마지막에 저런 모습 보여줘, 이씨.